쉽게 배우는 일본 천황사 십사 대 주아이 천황입니다. 주아이 천황은 야마토 타케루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진구 황후의 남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아이 천황은 야마토 타케루의 이남으로 태어나서 황위를 잇게 되는데요. 십삼 대 세무 천황에게 아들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아이 천황은 진구 황후와 함께 큐슈를 순행할 때 보물의 나라 신라를 정벌하라는 신탁, 즉 신의 예언을 전달받게 됩니다. 이곳은 신탁을 받았다는 스미요시 다이샤라는 신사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진구 황후가 신으로 모셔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아이 천황은 그 신탁을 믿지 않고 신의 노여움을 사서 병을 얻게 됩니다. 그 당시 진구 황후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신라 정벌의 신탁이 있었는데요. 신라 정벌에 나서게 되면 뱃속의 아이가 나라를 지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구 황후는 임신한 배를 돌로 싸매고 출산을 늦춰서 바다를 건너가 신라, 백제, 고구려 삼국을 굴복시켰다라는 전설이 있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큐슈로 돌아온 진구 황후는 아들을 낳게 되는데요. 그가 바로 십오 대 오진천황입니다. 이 진구 황후의 실제성과 앞서 이야기한 삼한정벌은 시기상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일본의 학자들조차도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고분은 주아이 천황 고분으로 추정이 되고 있으며 전방 후원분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오사카에 있는 이 고분은 주아이 천황의 비실제성이 강하고 축조된 연도도 이 주아이 천황의 상정 연도와 맞지 않기 때문에 이십일 대 유라쿠 천황의 고분이라는 설도 있습니다.